배광식 대구 북구청장은 삼월 십사일 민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들을 격려하고 자민원 담당 공무원과의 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행정 최일선에서 대민 업무를 처리하는 민원 담당자들의 애로사항과 고충을 청취하고 민원 담당자의 사기를 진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민원 현안 사항 및 민원 서비스 향상 방안 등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었으며, 특히 배광식 북구청장은 엠지세대 공무원들의 고충을 청취하고 오랜 공직 경험을 공유하며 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배광식 북구청장은 주민을 응대하는 최일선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를 맡고 있는 민원 담당 직원들의 수고를 잘 알고 있다며 갈수록 다양해지는 민원인들의 요구에 부응하고 업무 처리에 어려움이 많겠지만 경청과 공감을 바탕으로 적극적이고 친절하게 민원 서비스를 제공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